그다음 특검의 실효성이 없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과거 특검이 수사, 특별검사의 수사 의지가 문제였던 것이지 제도 자체의 문제가 아닌데 이거를 그 제도의 문제로 돌리는 것은 좀 잘못된 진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조준웅 삼성 특검의 경우에 이 조준웅 특별검사는 대표적인 검찰 내 공안통 검사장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 주요 수사 대상이었던 검찰 간부들의 삼성 떡값 수수 의혹을 밝히기가 어려웠습니다. 제 식구 감싸기 한계를 벗어나기 어려웠던 것이죠. 게다가 특검이 끝난 후에 조준웅 특별검사의 아들 삼성 특채가 논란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부터 조준웅 특검이 수사 의지가 없었을, 없었다라는 의혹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반면에 내곡동 사저 사건의 경우에는 판사 출신 이광범 변호사가 삼십 일이라는 짧은 수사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관련자 세 명을 불구속 기소하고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는 혁혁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결국은 특검의 수사 의지에 달려있는 것이지 특검 제도 자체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